안녕하세요. KBOXTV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구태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업체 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희 에코바이오의학연구소는 천연물로 만드는 원료로 연구하고 논문을 쓰고 그래가지고 화장품을 만드는데 특히 탈모 기능성 전문 화장품을 만드는데 실력이 있습니다.
네, 탈모가 고민이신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 이 제품 추천한다 하실 만한 게 있으실까요?
일단은 탈모든 피부든 클렌징과 영양 공급인데 저희들은 스케일링부터 그 다음에 천연 샴푸, 그 다음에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는 토너 에센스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순차적으로 사용하면은 대부분의 머리가 굉장히 개선이 됩니다.
네, 정말 단계별로 많은 제품이 있는데요. 사실 탈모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고민만은 아니잖아요. 전 세계로 이렇게 수출하고 있는 수출 목표가 있을까요?
그러면 특히 우리가 이 오송 박람회 왔는데 지금 며칠 사이에 만난 나라들이 굉장히 다양한, 심지어는 미얀마, 키르기스탄, 카자흐스탄, 이탈리아, 독일, 미국, 너무나 다양한 나라들이 오는데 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게 이게 정말 탈모에 효과만 있다면은 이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다 할 정도로 관심이 너무 많습니다.
네, 그래서 혹시 뭐 매출 어느 정도를 바라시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매출은 우리가 늘 항상 희망은 많죠. <laughs> 아마도 저희들이 이번 상담회를 통해서도 계약 건수가 약 60만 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많은 기대. 아, 네네네.
네.
감사합니다. 오늘 상담회를 통해서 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